코칭 리더십 십 장 G 목표는 무엇인가? 좋은 목표의 조건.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성과 목표와 프로세스 목표로 조정할 수 없는 최종 목표를 지원해야 함은 물론 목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갖춰야 합니다. 스마트, 구체적이고 specific, 측정 가능하고 measurable, 합의되고 agreed, 현실적이고 realistic, 기한이 정해져 있어야 한다. time framed, pure, 긍정적으로 되어 있고 positively stated, 이해되고 understood, 관련성이 있고 relevant, 윤리적이어야 한다. ethical, clear, 도전적이고 challenging, 합법적이고 legal, 환경 친화적이고 environmentally sound, 적절하고 appropriate, 기록되어야 한다. recorded. 목표는 당연히 이러한 조건들을 갖춰야 하므로 더 이상 설명이 필요하지 않겠지만 몇 가지 사항은 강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프레임워크는 팀의 목표를 설정하는 리더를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목표 설정은 리더의 일이었기 때문에 리더들은 목표를 분명히 하거나 구체적으로 만들려고만 했지 목표가 얼마나 신바람나고 팀원들의 의욕을 북돋아 주는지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리더들은 또한 목표를 너무 어렵지 않게, 즉 현실성 있게 만들려고 했습니다. 목표가 현실성이 없으면 희망이 없고 도전적 요소가 없으면 동기부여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목표는 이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갖추어야 합니다. 자극이 되는 목표. 목표 설정 단계에서 충분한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며 코칭 받는 사람들이 자극을 받고 활기를 느끼게 하는 목표 또는 열정을 느끼고 신바람 나게 할 목표를 찾아야 합니다. 긍정적인 언어로 명시되어 있고 자극이 되는 목표는 처음부터 활기와 의욕을 불어넣습니다. 개인적 목표가 회사의 목표와 한 방향을 이룰 때 회사에 변화가 나타날 것입니다. 사람들은 혼자 목표를 정할 때는 두려움 때문에 자신을 제한하며 목표를 너무 낮게 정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코칭받는 사람들이 가능한 한 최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할 수 있도록 목표를 높게 정하도록 격려하십시오. 목표 설정을 장려하는 환경에서는 도전적인 목표가 성공을 낳을 것입니다. 또한 자신감과 확신을 불어넣고 더 높은 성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얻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면 실패에 초점을 맞춰서 결국 실패를 하게 됩니다. 긍정적 초점. 목표를 긍정문으로 표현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부정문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목표를 지역 대리점 가운데 꼴찌를 하지 않는다로 정했다고 해봅시다. 어디에 관심이 모아질까요? 당연히 지역 대리점 가운데 꼴찌하는 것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빨간 풍선을 생각하지 말라고 말한다면 무엇이 생각나나요? 내가 아이에게 유리잔 떨어뜨리지 마라, 물 흘리지 마라, 실수하지 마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크리켓의 예를 자주 듭니다. 위켓이 떨어지고 다음 타자가 흰색 피켓 펜스를 통과할 때 누군가 그에게 말합니다. 초구에 아웃되지 마라. 그는 타석으로 걸어가면서 초구에 아웃되지 말아야겠다고 생각하지만 결국 아웃되고 맙니다. 그러나 부정적 목표는 쉽게 긍정적 목표로 전환됩니다. 우리는 지역 대리점 가운데 사 위 이상 할 것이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초구를 막을 것이다로 고치면 됩니다. 윤리 기준. 목표가 합법적이고 윤리적이고 환경에도 나쁜 영향을 미치지 말아야 한다고 주장하면 설교처럼 들릴지도 모르지만 각 개인은 기업의 윤리성에 대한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직원들의 기준을 완전, 완전하게 충족시키려면 최고의 기준을 따라야 합니다. 요즘 젊은 직원들은 우리는 항상 그렇게 해왔다고 변명하는 리더들보다 더 높은 윤리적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 강조되는 데다 내부 고발자나 소비자 감시 단체들의 폭로에 의해 비양심적인 수단으로 단기 이익을 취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스포츠 잘하기에서 데이비드 에머리는 마이클 에드워드의 다음과 같은 말을 인용했습니다. 비즈니스에서 최고의 도덕성을 갖추지 못하면 최고의 사람들을 얻지 못할 것이다. 만일 편법을 써서 천 파운드의 이득을 취하는 것을 중시한다면 착한 사람들이 일할 의욕을 잃게 만들어 이만 파운드의 손해를 볼 것이다. 올림픽 목표. 아마 가장 훌륭하고 성공적인 목표 설정의 예는 마이클 펠프스가 태어나기 십 년 전 올림픽 수영 종목에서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의 대학 일 학년생인 존 네이버는 천구백칠십이 년 뮌헨 올림픽 수영 종목에서 마크 스피츠가 금메달 일곱 개를 획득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네이버는 천구백칠십육 년 올림픽 백 미터 배영에서 금메달을 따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는 전국 학생 수영대회에서 일 위를 했지만 그의 기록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 필요한 페이스보다 오 초 가까이 뒤처졌습니다. 그 나이에 그렇게 짧은 거리에서 오 초의 격차를 메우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겠다고 마음먹고 먼저 세계 신기록 수립을 성과 목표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오 초 차이를 사 년 동안의 총 훈련 시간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는 매 훈련마다 눈 깜짝할 사이인 십오 분의 일 초씩 기록을 단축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열심히 그리고 지혜롭게 연습한다면 가능한 목표라고 판단했고 그의 판단은 옳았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무렵 기록이 크게 향상되어 그는 몬트리올 올림픽에서 미국 수영팀의 주장이 되었습니다. 그는 백 미터와 이백 미터 배영에서 각각 세계 신기록과 올림픽 역사상 두 번째로 좋은 기록으로 금메달을 땄습니다. 목표 설정을 잘한 덕이었죠. 존 네이버는 명확한 목 최종 목표를 생각하며 금메달 획득 의지를 다졌고 성과 목표를 통해 그 최종 목표로 한 발짝씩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프로세스의, 프로세스로 성과 목표를 뒷받침했으며 이것은 성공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이겨야 하는 사람은 크게 이기고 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크게 진다. 비즈니스에서의 올림픽 성과. 올림픽 성과는 어떻게 비즈니스에 적용될 수 있을까요? 조지 파울로 레마는 사십 년 넘게 브라질 경제개발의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레마는 가란티아 투자은행을 설립했습니다. 곧 브라질의 골드만삭스로 여겨질 금융기관을 세우기 위해 카를로스 시쿠피라와 마르셀 텔리스를, 텔레스를 영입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자산을 인수하면서 브라질 경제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국내의 안정을 도모하면서 외국 투자자들에게 문호를 개방했죠. 그들의 사모펀드 사인 쓰리지 캐피탈을 통해 버거킹, 에이비 인베브, 크라프트 하인즈와 같은 유명 브랜드 소유권이나 지분을 얻었습니다. 그들은 직원들에게 동기부여를 함으로써 기업을 운영해왔습니다.
크리스티안 코레아는 그녀의 창 드림빅에서 그들이 돈으로만 움직이지 않고 않는 훌륭한 사람들을 데려, 데려오고 싶어 했다고 말합니다. 레만은 그들의 성공 공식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큰 꿈을 정합니다. 그 꿈을 단순하고 쉽게 이해되고 측정 가능하게 만듭니다. 함께 일할 적합한 사람들을 데려옵니다. 지속적으로 성과를 측정합니다. 이 공식으로 무엇이나 만들고 운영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 프란시스코 호멤 멜로는 쓰리지 방식에서 그들의 리더십 스타일은 꿈, 사람, 문화로 요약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훌륭한 사람들을 얻었고 사람들이 성공을 거듭하고 큰 꿈에 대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법을 통해 투자은행에서 파이낸스로, 맥주회사로, 패스트푸드 회사로 영역을 확대할 수 있었고 브라질을 넘어 남미와 유럽, 미국으로 진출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첫째로 회사의 모든 사람이 큰 꿈을 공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림 십의 목표 피라미드 방식으로 이야기하면 그들의 꿈의 목표가 브라질 경제를 바꾸고 안정된 방식으로 시장을 개방하는 것이었다면 그들의 최종 목표는 세계 최대의 맥주 회사가 됨으로써 그 꿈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회사는 꿈의 목표와 최종 목표를 토대로 회사의 연간 목표, 성과 목표를 나누었고 그 다음에는 프로세스 목표로서 씨이오의 목표, 부사장의 목표, 임원들의 목표, 그런 식으로 계속 내려가 공장 직원들의 목표까지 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꿈의 목표에서 프로세스 목표에 이르기까지 모든 목표가 한 방향을 향했습니다. 수년간의 집중적인 노력 끝에 꿈의 목표를 달성한 이후 회사는 또 다른 꿈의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짐 콜린스를 비롯해 많은 경영 전문가와 평론가, 평론가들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특히 짐 콜린스는 레만과 시쿠피라와 텔레스가 가졌던 목표로부터 크고 위험하고 대담한 목표 비에이치에이지, Big Hairy Audacious Goals라는 목표를 만들어냈습니다.
결국 레만이 말했듯이 큰 꿈을 갖는 것은 작은 꿈을 갖는 것만큼 일이 많습니다. 코칭 대화 예시. 나는 앞으로 몇 개의 장에서 실용 기술을 설명할 때 샘과 그의 상사 미첼의 가상 대화를 사용할 것입니다. 샘은 다국적 통신사의 프로젝트 매니저입니다. 그는 최근 회사 전체의 프로젝트인 서미트 프로젝트의 관리를 맡아서 직원들의 관리 기술을 향상시키고 그의 부하 직원, 그의 부하 직원이 아닌 팀원들을 통솔해야 하는 숙제를 안고 있습니다. 실행자인 샘은 계속 생겨나는 많은 일을 분류하는데 매달, 매달 몹시 지쳐있고 일부 팀원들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습니다. 샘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미첼이 어떻게 목표에 집중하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코치는 대화의 목적을 분명하게 말하고 코칭받는 사람에게 무엇을 토의하고 싶은지 질문합니다. 미첼, 서미트 프로젝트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팀 관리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듣고 싶은데 잘 되고 있나요? 샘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우리 토의에서 얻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샘. 일부 팀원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하지, 하지 않고 있고 또 자원이 충분하지 않아서 현재 프로젝트 기한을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문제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알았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것 같군요. 나는 팀원 관리 기술에 대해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팀원 관리 기술은 이 프로젝트 관리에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당신 말을 들어보니 지금 어떤 것을 다루고 어떤 것을 해결하는 게 당신에게 가장 도움이 될지 모르겠군요. 다른 부서에서 뛰어난 사람들이 프로젝트에 참여, 참가하기는 했는데 거기에 대한 예산은 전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추가 인력에 대한 예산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듣기로는 당신이 현재 가장 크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사람 문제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가장 우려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솔직히 말하면 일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사람은 조안과 캐서린입니다. 하겠다는 말만 하지 실제로 하지를 않습니다. 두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문제를 해결하려고 만났는데 그냥 화를 내고 나를 비난하는 겁니다. 그 두 사람 때문에 우리의 첫 번째 납기일을 맞추는 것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 문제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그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이제 더 이상 변명은 듣고 싶지 않습니다. 고객에게 첫 번째 납기일을 맞추지 못한 것에 대해 어떻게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초점을 문제 걱정에서 코칭받는 사람에게 의미 있는 목표로 옮겨갑니다. 원하는 결과 목표를 명시합니다. 나는 당신 편이고 당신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대화를 나누면서 어떤 결과를 얻으면 좋겠습니까? 조안과 캐서린이 분발하게 해서 그들이 역할을 다하면 좋겠습니다. 또 무엇을 원하나요? 스트레스를 덜 받고 프로젝트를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해 내가 원래 하기로 되어 있는 일을 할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원하는 결과 목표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얻습니다. 고객 납기일을 맞추는 것이 당신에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기한 내에 마친다는 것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가능한 최고의 성과를 내고 고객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성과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최종 목표, 꿈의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떻게 기여할지에 대해 탐구적인 태도를 갖습니다. 잠시 한 걸음 물러나서 큰 그림을 보세요. 그 목표에서 당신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음, 여기에서의 성공은 나의 궁극적인 목표인 지역 판매팀에 합류하는 것에 필요한 경험과 실적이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성공으로 당신은 궁극적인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시 프로젝트로 돌아가서 당신의 전체적인 목표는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모든 팀원이 우리만이 아니라 고객을 위해 납기를 맞추도록 서로 힘을 모으는 것입니다. 당신은 팀원들 때문에 골치를 앓고 있어요. 당신은 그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되었으면 하나요? 그들이 자기 일에 대해 책임을 지고 자부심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또 나를 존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성과 목표를 요약하고 코칭받는 사람이 프로세스 목표를 실행하게 합니다. 당신의, 당신은 두 가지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는 프로젝트를 정상으로 되돌려서 고객을 행복하게 하는 것이고, 둘째는 조안과 캐서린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일입니다. 그 두 가지 목표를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미첼은 샘과의 대화에서 자신의 의제가 있었고 대화를 시작할 때 그것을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의제를 강요하는 대신에 샘이 다루고 싶은 것을 말하라고 했습니다. 이어진 대화에서 미첼은 그의 우려를 받아들여 토의 방향을 문제 해결에서 원하는 성과와 목표 설정으로 옮겼습니다.
이 짧은 대화에서 여러 가지 목표가 거론되는 점에 주목하십시오. 이 대화의 목적, 즉 샘이 이 대화에서 얻고 싶은 것과 그에게 목적과 의미를 주는 그의 더 큰 목표가 거론되었습니다. 이러한 목표들은 샘이 힘들고 지치고 짜증나더라도 프로젝트를 계속 추진해 나갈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합니다. 그는 이상적 성과를 규정하고 최종 목표를 말할 때 그 목표에 대한 주인의식이 생기고 목표 달성을 위해 더욱 헌신적으로 노력하게 됩니다. 미첼이 그에게 할 일을 지시했다면 그런 효과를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목표 설정과 성과 곡선. 샘은 조안 그리고 캐서린과의 관계에서 곤란을 겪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그들과 목표를 중심으로 소통하지 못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목표가 불분명한 것은 큰 장애 요소가 되고 성과를 떨어뜨립니다. 분명한 목표가 없을 때 사람들은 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결과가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이죠. 샘이 조안과 캐서린에게 관계를 개선하고 신뢰와 존중을 회복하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하지 않으면 저절로 신뢰가 형성, 형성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입니다. 이 장의 성과 곡선을 이 상황에 적용해 볼까요? 샘과 그의 팀은 성과가 가장 낮은 충동적 단계에 머물러 있습니다. 상황이 방치되어 있습니다. 샘은 그들이 내가 말한 것을 하기만 하면 좋을 텐데 라는 심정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에서 의존적 단계, 약간 낮은 성과를 목표로 하고 있는 듯합니다. 반대로 미첼은 상호 의존적 단계, 고성과에 있습니다. 그녀는 코칭을 통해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정돈된 상태로 바꾸어 놓을 것이라고 자신합니다. 미첼은 샘이 리더십 기술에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확인했고 함께 협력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프로젝트 완수가 샘의 최종 목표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상기시켜줍니다. 그녀는 이 대화를 통해 상황을 알게 되었고 이제 그것이 그녀의 최우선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프로젝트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미첼은 코칭을 통해 샘의 리더십을 키워주고 있으며 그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제 목표 단계를 지나 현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